안녕하세요, 바니 아저씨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어, 이번 영상은 어, 첫 번째 이벤트, 구독 이벤트죠. 구독 이벤트 일 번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까 합니다. 음, 뭐 다른 사항들은 전부 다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가발 선물을 총 열 분께 드린다고 해놓고선 가발 비 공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다고 그랬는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구 번 가발이 홈페이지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런 낭패가 있죠. 근데 그런 질문을 아무도 안 하시네. 다들 뭐 확인을 안 해보셨는지 어, 구 번 가발은 없는데요. 바니 아저씨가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구 번 가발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구 번이라고 써있죠. 여기 구 번 초코블랙을 가지고 왔는데 어, 모양은 이렇게 우리 바니사에서 많이 보던 모양이죠. 길이만 다른 거예요. 아, 한번 씌워볼까요? 네, 제가 한번 씌워볼게요. 아, 우리 이렇게 인형 뒤에서 잠깐 쉬고 있으라고 그러고 한번 볼게요. 새 거니까, 어, 이거 새 거면 여러분들한테는 못 팔아요. 저희가 이제 샘플용으로 갖고 있고, 저희 이제 행사장 가서 디피용으로 쓰니까, 어, 한번 볼게요. 자, 보시고, 어, 샘플용으로 쓰시고 안 쓰실 거면 보관만 하실 거면 저 주세요. 그러신 분들 안 돼요. 구 번 가발은 요렇게 생겼고요. 어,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요. 가까이 좀 보이시나요? 그쵸? 길이감도, 어, 길이감은 허벅지 위쪽까지 오고요. 유딩이한테 씌웠을 때는 조금 많이 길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자, 구 번 가발 착용을 했을 땐 이렇게 생겼고요. 어, 뒤쪽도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 여기 귀여운 바니 아저씨 손도 나오네. 엉덩이도 그렇고 뒤쪽 거의 뭐 종아리 쪽까지 내려와요. 길이감이 상당히 있어요. 유딩이, 유딩이한테 씌웠을 때는 느낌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긴 느낌은 좀 있는데 바니가 이렇게 늘씬늘씬하니까 바니한테 씌우면 그렇게 길기는 한데 그렇게 뭐 어색하고 뭐 바닥 청소하고 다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구 번 가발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벤트 하는 가발 중에 구 번 가발 공모하셨던 분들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도 금방 진행할 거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